아니, 훈련시키는 게 아니네. 그 연구자들 나오겠네. Practitioner들. 연구자라고 합시다. 연구자들이 묻습니다. 연습이 얼마나 많은 연습이 충분하냐. 연습이 나오겠네. 몇몇 연구자들이, 훈련 연구자들이, 훈련 트레이너들이 제안한다. 충분하다. 연습하는 게 충분하다. 뭐 할 때까지? 어떤 일이, 그 연습한 어떤 수행이 수행될 때까지. 한 번. 아, 그러니까 에러가 없을 때까지 연습하는 게 충분하다. 이 말이 나오겠네. 맞아? 에러가 없을, 실수가 없을 때까지 연습을 해. Once, 잠깐만. 그 일이 수행될 때까지 한 번, 한 번. 한 번, 한 번 실수 없이 한 번 이루어지면 그때까지만 하면 된다는 거잖아요. 맞아? 실수가 안 나오는 한 번이 있으면 이제 연습 그만해도 된다. 이건가? 아유, 도시 틀렸네. Overlearning이 과한 학습이 초래한다. 버려. 전화 아닐 거 아니야. 지시어 있나? 그 사람? 지시어네. 대신에 마이너스. 너가 continue 계속할 필요가 있다. 연습하는 걸 그걸 어느 지점까지? 뭔 소리야? 그러나 내용 반대가 돼야 되고. 많은 콘서트 뮤지션들이 attest 증명하다? 증명한 것처럼 이러한 접근법이 위에 있는 건가? 에러 없을 때까지 한 번 가는 거. 그럼 연습하면 그만. 이런 것이 내용 반대니까 맞아. 충분한 또는 장기적인 task performance를 갖다가 초래할 수는 없습니다. 이해됐어? 오케이. 얘가 1번. 그 사람이 아까 있었고 대신에 마이너스. 아, 어떻게 해줘야 돼? 어떻게 안 되나? 그 사람이 어디 어디 없나? 여기에 그 사람? 없네. 여기에 그 사람? 내가 못 보는 거냐? 니네 봤냐? 그 사람 어디 있냐? 안 되면 봐야지 뭐. 만약 네가 갖는다면 피아노 수업을 네가 관찰한다. 플레이하는 것. 관찰해볼 것이다. 노래를 실수 없이 한 번 세션에 이것이 여기까지네. 보장하지는 못한다. that 이하를. 네가 플레이한다라는 것을 보장하지는 못한다. 대신에 네가 어떻게 해야 된다? Overlearning까지 계속해야 할 필요가 있다.
Overrunning, 그럼 그 사람이 없잖아. 아, 근데 좀 헷갈리는데 이것도. 아, 내용이 너무 많이 들어갔잖아. 얘가 일로 올 수 있나? 사람들이 언급한다. 자동화를. 말함으로써 그들이 한다. 일을 한다. 자동으로 한다. 안 되네. 이렇게 되네. 이해됐어? 대신에를 봐야 되잖아. 연계로 마이너스가 돼야 되잖아요. 오케이?